혼례라 함은 인륜지 대사라. 가족 친지 이웃들이 한자리에 모두 모여 정성과 축복이 그득한 자리가 아니더냐. 오늘이 무슨 좋은 날은 좋은 날인가 본디? 아, 오늘이 무슨 날인고 하면
김도현 장가가는 날이요.
아이씨고.
곳곳마다 한옥지붕, 계절마다 잔치로다.
드디어 혼례식까지 끝났다.
신부는 어디다 두고
많이 지금 촬영 중이라서 이거 지금 녹화하는 거라서 죄송합니다. 자, 혼례식까지 끝났고 앞으로 부족한 게 내가 많지만 그래도 누나 옆에서 어딜 함께 가도 행복하게 잘 그런 누나의 반려자, 동반자 그런 사람이 될게. 앞으로도 잘 부탁하고 항상 노력할게. 사랑한다.
지금부터 신랑 김도현 군과 신부 임소정 양의 혼례식을 시작하겠습니다. 행대례 서출 우차 집안자 이종.
신랑 출!
모두 신부 출.
신부 출!
도현이, 소정이 이렇게 좋은 날 결혼식을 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 앞으로 꽃길만 있을 거라고 아빠는 굳게 믿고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좋겠다. 꼭 그렇게 될 것 같고 엄마 아빠는 늘 기도하마.
모든 준비를 너희 둘이 한 거 잘 알고 있고 그 과정이 또 재미도 있었겠지만 또 힘든 일도 있었을 텐데 열심히 준비해주고 오늘 같은 날 만들어줘서 고마워. 그리고 너희 앞으로 행복하게 잘 살기를 바랄게. 우리 다 같이 행복하게 잘 살자. 화이팅!
예쁜 아들 딸들아, 오늘같이 좋은 날 항상 행복하게 잘 살아라. 오늘이 첫날같이 생각하고 마무리한 날까지 항상 첫날이라고만 생각하고 살아라. 아들 딸 모두 사랑해줄게. 아들 딸 며느리 사위 모두 사랑해줄게. 행복하게 오늘 하루같이 항상 웃게 살아라.